두 번째 대담신라 그 이야기꾼을 맡은 학예연구사 장기명입니다. 신라 왕성인 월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그 한 7년, 8년의 성과를 지금 좀 이야기 형식으로 좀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고자 했고요. 그 각 주제로는 월성의 이제 발굴 역사, 그리고 해자, 그 성벽, 그리고 내부 궁궐에 대한 챕터로 준비를 했습니다. 사실 그 월성이 본격적으로 7, 8년 조사됐다고 해도 왕성으로 많이 알려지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 가장 재밌어 할 만한 주제가 인신공희, 인신공양 이것과 그다음에 월성이 언제 만들어졌느냐, 그리고 어떤 토목 기술로 만들어졌느냐, 이런 요소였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동국대 고고미술사학과 2학년 재학 중인 장시연이라고 합니다. SNS 홍보글을 보기도 했고 그리고 학과에서 홍보가 있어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월성이라는 주제를 듣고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이 주제를 학교 수업에 배우고 또 학교 답사를 월성으로 한번 갔던 적이 있어서 더 관심이 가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아까 얘기해 주셨던 것 중에 인신공희와 해자가 있었는데 저는 인신공희보다 해자에 대해서 더 관심이 있어서 이 해자의 축조 방식에 대해서 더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행사, 다양한 행사 꾸준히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고고미술 사학과 2학년 김서현입니다. 저는 친구의 소개로 함께 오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좀 무거운 자리 같았는데 와보니까 좀 즐겁고 재밌게 참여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해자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 해자가 원래는 하나로 이어져 있었다가 나중에 그걸 나눴다는 게 가장 기억에 오래 남았던 것 같아요. 좀 더 이런 자리가 더 많이 있어서 좀 일반적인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책도 주셔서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